어우. <laughs> 기름손, 기름손.
이게 넘어갔다가 하니까 이십사 초가 맞는 것 같아요. 그냥 십사 초 할게요.
게임, 게임 clock 흘리고 있어.
아, 예.
예.
어? 점수 왜 이래 됐노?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점수 날라갔는데, 점수가.
점수 몇 대 몇이었지?
아까 오십 대 삼십 해라.
어, 오십 대 삼십.
오십 대 삼십. 오케이.
대충.
어. 오십 대.
오십 대 삼십으로 다시 할게요.
아.
네, 됐어, 됐어, 됐어. 예.
그냥 점수, 아, 대충, 대충, 대충 해.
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 예, shot clock.
오케이. 이 점. 아, 쿼터도 올랐구나. 날라갔으니까. <laughs> 쿼터, 쿼터 넘긴다고 몰랐디만.
샷.
사 초.
박스 좀 해요, 박스 좀. 자기 슈터 박스. 박스에 성욱이 형.
아, 좋다. 어.
어이구.
삼, 이, 일.
짤, 짤, 짤. 어, 어.
링 맞았어.
십사 초. 예, 예.
예, 십사 초.
십사 초, 십사 초.
십사 초. 링 맞았어요.
링 맞았어.
십사 초.
어, nice 패스.
사 분. 오.
Nice shot, nice shot, nice shot.
많이 따라왔다.
아이고. 나이스.
아, 까비.
아이고.
아. <laughs> 삼 분.
<laughs>
아.
아, 자기 발이었어? 난 누가 찾는 줄 알았네. Nice shot, nice shot. 됐다, 됐다.
아이고.
아이고. 헤헤, 기름손, 기름손. 아, 까비. 아, 공 잘 돈다.
오, 사, 삼.
아하. 빨리 죽어.
아이고. 아유, 삼 점.
아이고. 들어가야지. 아유.
공격 오 초, 오 초.
들어와야지.
오,
사, 삼, 이, 일.
이, 아이고.
이십 초, 이십 초. 좁다, 좁다.
구, 팔, 칠.
카운트, 카운트, 카운트.
삼 점이에요?
예, 뭐 의미 없습니다. <laughs>
오, 삼, 이.